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 칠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칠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간 함께 한 목소리로 요한일서 이 장 칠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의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두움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꺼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운 가운데 있고 또 어두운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전도합시다. 아, 참, 그 아침부터 반죽에 마치려고 하니까 정신이 바짝 드네요. 이게 <laughs> 쉽지 않은데요. 아, 그래도 이렇게 아침에 함께 모여서 다 떨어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어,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요. 두 주 전에 저희가 이제 요한일서 이 장 말씀을 보면서 저희가 배웠던 것은 구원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은 찬송가 많이 부르고 기도 많이 하고 예배 많이 드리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저희가 배웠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들이 말씀을 지킨다라고 말할 때는 완벽하게 그것을 다 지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즐거이 지키려고 애쓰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서 사도 요한은 저희에게 빛에 속한 사람들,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또 말씀해 주시면서 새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칠 절과 팔 절을 함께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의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아멘. 여기서 말할, 말씀하시는 옛 계명이기도 하지만 또 새 계명인 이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그 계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그러니까 빛에 속한 사람들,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 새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다. 형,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야말로 정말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이다. 빛에 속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면서도 명확한 말씀입니다. 형제 자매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부족한 모습이 있지만 그 사람들은 빛에 거하는 사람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인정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아무리 성경을 많이 알고 아무리 신학적인 지식이 많이 있다고 해도 형제 자매 사랑할 줄 모르고 용서할 줄 모르면 그 사람들은 아직까지 어두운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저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로는 자신들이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 사도 요한은 책망하면서 오늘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아멘. 형, 형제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은 아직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다. 빛에 들어오지 못하고 아직까지 어두운 죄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말씀을 저희가 배우게 되어집니다. 사도 요한이 섬기던 에베소 교회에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거룩해 보이고 말로는 자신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라고 말을 하고 다녔지만 그들 마음 가운데는 형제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품어주지를 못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남들의 잘못은 너무나 잘 보는데 자신의 죄악된 모습은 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남들의 눈에 있는 티는 보이지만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는 그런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예수 안에서 서로를 용서하고 사랑하며 품으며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까지 서로를 비교하고 시기하고 미워하며 살고 계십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그런 시기와 미움과 질투가 있다면 그것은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과 같이 여러분들이 어두움 가운데 거하고 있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어두움 가운데 아직 있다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어두움 가운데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 속하지 못했고 아직 마귀에게 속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과는 영적인 소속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같이 교회, 한 교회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고 한 교회에 와서 섬기겠지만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 한 사람은 빛에 속해 있고 한 사람은 어두움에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경고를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움 가운데 있고 또 어두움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영적인 어두움 속에 아직 살기 때문에 어디를 가는지 모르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 믿어, 나는 구원받았어 라고 말하지만 이 사람들은 지옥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더 무서운 거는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사망의 절벽 끝으로 걸어가고 있는 것을 알지 못한 채 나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혹시 미워하는 사람이나 시기하는 사람이나 질투하거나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마음 가운데 생각나신다면 빨리 회개하시고 예수님께로 돌아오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회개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빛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제 어둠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는데요. 저희 이제 눈을 돌려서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시면 빛 가운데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오는데 이렇게 기록하고 계십니다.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며 자기 속, 자기 속에 꺼리낌이 없으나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십 절을 보시면 어떤 사람들이 빛에 거하는 사람들이죠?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먼저 말씀하고 계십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야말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알고 예배 많이 드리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제일된 특징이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제일된 증거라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지난주에 말씀에 배운 것처럼, 지난주에 말씀에 배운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지키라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형제를 사랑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그 사람들이 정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어두움 가운데서 빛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빛에 있기 때문에 영적인 눈이 뜨여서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이 가장 먼저 보일까요? 하나님이 먼저 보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본 것 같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이 먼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뭐가 보이기 시작하냐면 나의 죄가 보입니다. 나의 더럽고 추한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보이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이 보이고 나의 죄가 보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기 시작하니까 내 이웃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경쟁의 대상이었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로만 느껴졌던 사람들이 불쌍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 나와 같은 죄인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고 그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눈으로 보게 되어집니다. 복음을, 복음으로 인해서 사람의 시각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아마 오늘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은 이런 경험을 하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예전에는 굉장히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살았던 내가 예수 만나고 나서부터 그게 바뀌어버리는 것입니다. 형제들이 불쌍하게 보이고 내 이웃을 챙기게 되어지고 이런 모든 것들이 내가 빛에 거하고 있다는 증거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렇게 복음 안에서 변화된 사람들을 향해 그들이 죄의 어두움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빛 가운데 살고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 절에 다시 한번 보시면 빛에 속한 사람들의 특성이 하나 또 나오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 절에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꺼리낌이 없으나. 여기서 꺼리낌이 없다는 것은 영어를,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걸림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stumbling block이라고 되어 있는데 걸려 넘어질 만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은 걸림돌에 넘어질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걸려 넘어질 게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살다 보면 인간관계에 있어서 우리를 넘어뜨릴 만한 방해물들이 굉장히 많, 많이, 많이 있습니다. 미워하는 마음, 서로를 흉보게 하는 그런 것들, 이간질, 수근수근대는 것, 당을 짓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의 다 걸림돌들인데 빛의 자녀들은 이런 걸림돌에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고 또 이 상대방이 얼마나 하나님의 귀한 자녀인가를 알고 있고 다 우리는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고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다 보이기 때문에 미워하는 마음이 잠깐 들어왔다가도 아, 이러면 안 돼. 그리고 내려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걸려 넘어질 것이 없습니다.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남들에게 베풀면서 은혜를 아는 사람들처럼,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처럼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여러분 잘 아시는 갈라디아서를 썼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하도 분쟁이 많으니까 뭐 누구는 할례를 받아야 한다, 할례를 받지 말아야 한다고 막 하도 싸우니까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이 말을 지금 말로 바꿔서 얘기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그런 신학적인 논쟁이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는 사랑 안에서 드러나는 우리의 믿음뿐입니다. 라고 우리가 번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한 가지 방법, 율법을, 율법적인 방법으로만 이렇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내가 사랑해야지, 이게 아니라 믿음으로 역사하는 거죠. 내 안에서. 내가 구원받고 주님 나를 사랑하시고 하니까 정말 창의적인 모습으로 이웃들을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법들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렇게 지나가면서 저는 정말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들이 드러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서로를 챙기고, 율법이 없잖아요. 그런 말들이 어떻게 사랑하라고 이 코로나가 있을 때, 그죠? 근데 그런 속에서도 정말 놀라운 방법들로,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법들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챙기는 그런 모습들, 이게 왜 가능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빛에 거하는 자녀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혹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아, 나는 그래도 이 사람은 용서할 수 없어, 혹시 나는 이 사람은 품을 수 없어, 이런 마음이 혹시 있으시다면 이런 죄의 유혹과 싸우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어두움 가운데 사는 사람들처럼 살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그래도 품어야지, 그래도 사랑해야지라고 말씀하신다면 그 죄의 유혹과 싸우셔서 사랑할 수 있는 그 자리로 나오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품을 수 없었던 사람들을, 사랑할 수 없었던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아까 보았던 그 말씀, 그리고 한 절 더 삼십오 절까지 제가 읽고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새 계명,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고 이 말씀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저희가 함께 지나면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더 베풀어 주시옵고 손에 손을 잡고 함께 예수 안에서 이 힘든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미국에서는 여러 시위와 또 폭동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종차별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폭발하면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저희가 볼 때에 한 발자국 물러서서 그냥 지켜보는 구경꾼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위해서 품을 수 있는 또 저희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미국 땅에서 한인으로 살고 있지만 또 미국 사람으로 속해, 미국 이 땅에 속해 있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부탁하신 그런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 삶이 되게 하시고 저희 교회들 되게 하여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은 우리 일 세와 다릅니다. 이 세, 삼 세, 사 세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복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라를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를 만나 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해 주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